이년, 당장 내 집에서 나가!
강 회장의 굵은 목소리가 저택을 흔들었다. 갓난아기를 품에 안은 며느리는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밤거리로 쫓겨났다. 아이 목덜미에 붉은 초승달점이 차가운 달빛 아래서 기묘하게 빛났다. 미안해. 수아야. 엄마가 너를 지켜줄게. 그날 밤 한 대의 트럭이 미끄러운 빙판길을 질주했다. 급브레이크 소리와 함께 모든 것이 어둠에 잠겼다. 그리고 20년이 흘렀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곳으로 행운이 가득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쿵, 으윽. 수아의 몸이 차가운 콘크리트 바닥에 내동댕이 쳐졌다. 입술이 찢어지고 입안에서 철맛이 돌았다. 이 천한 게 감히 내 빌딩 앞에서 냄새를 풍겨? 너 같은 거지는 쥐 죽은 듯이 살아야 하는 거야. 밍크 코트를 휘날리는 여자 조미란. 그녀의 하이힐이 수아가 아침부터 구워놓은 붕어빵을 짓밟았다. 노릇노릇하던 붕어빵이 진흙탕 위로 나뒹굴었다. 안 돼요. 할머니 약값. 수아는 기어서 떨어진 붕어빵을 주워 담았다. 뜨거운 팥앙금이 터진 손가락에 스며들었지만 눈물이 먼저 났다. 딱 10개만 더 팔면 됐는데. 영하 15도의 칼바람이 찢어진 패딩 사이로 파고들었다. 그때 낡은 목걸이가 툭 바닥에 떨어졌다. 펜던트가 열리며 바래진 사진 한 장이 드러났다. 환하게 웃고 있는 젊은 부부와 그들의 품 안에 있는 갓난아기. 엄마. 수아는 펜던트를 움켜쥐었다. 목덜미에 붉은 초승달점이 시린 바람에 욱신거렸다. 30분 후. 할아버지, 배고파요. 조금만 참거라, 하윤아. 검은 세단 안 대한민국 최고의 건설 재벌 강인한 회장은 창밖을 응시했다. 7살 손자 하윤이는 식사를 거르길 반복했고 의사들은 고개를 저었다. 그때였다. 할아버지. 하윤이가 갑자기 창문에 코를 박았다. 저기서 엄마 냄새가 나요.
뭐라고? 꿈에서 엄마가 안아줄 때 나던 냄새요. 붕어빵에서 나요. 강 회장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20년 전 잃어버린 손녀를 찾아 전 재산을 쏟아부었지만 모두 허사였다. 설마. 그가 차에서 내렸을 때 흙투성이가 된 소녀가 붕어빵 잔해 사이에서 목걸이를 움켜쥔 채 울고 있었다. 찢어진 옷깃 사이로 드러난 목덜미. 그곳에 선명한 붉은 초승달점이 있었다. 강 회장의 손이 격렬하게 떨렸다. 수아, 5분 전. 하윤아, 붕어빵 사 먹고 싶으냐? 강 회장은 손자의 손을 잡고 노점 앞에 섰다. 하윤이는 수아를 보자마자 웃음을 터뜨렸다. 누나, 이거 주세요. 응. 수아는 퉁퉁 부은 눈으로 고개를 들었다. 작은 남자아이가 자신을 환하게 바라보고 있었다. 그 옆에 선 노인의 눈가엔 깊은 주름이 패여 있었지만 묘하게 따뜻했다. 학생, 붕어빵 하나 주게. 강 회장이 지폐를 건넸다. 수아는 황급히 고개를 저었다. 안 돼요. 이거 흙 묻은 거예요. 드실 수 없어요. 괜찮네. 그냥 주게. 수아는 떨리는 손으로 가장 깨끗한 붕어빵을 골라 종이봉투에 담았다. 그리고 자신의 주머니를 뒤져 핫팩을 꺼내 함께 건넸다. 할아버지 손이 너무 차가우세요. 이거 쥐고 드세요. 강 회장이 붕어빵을 한 입 베어 물었다. 그 순간 이 맛은 팥소 안에서 씹히는 고소한 호두와 땅콩, 은은한 계피향. 강 회장의 눈동자가 심하게 흔들렸다. 죽은 아내가 며느리에게만 몰래 전수했던 세상에 단 하나뿐인 강간의 비법. 학생, 이 붕어빵 레시피는 어디서 배웠나? 네. 아, 그냥 할머니한테 배웠어요. 할머니가 옛날에 대저택에서 일하셨을 때 배웠다고. 강 회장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손이 떨려 붕어빵을 떨어뜨릴 뻔했다. 설마, 설마 이 아이가. 학생, 혹시 부모님은. 바로 그때였다. 야, 이년아. 조미란이 다시 나타났다.
이번엔 덩치 큰 남자들을 대동하고 아빠, 저 계집애 손 좀 보세요. 우리 하윤이한테 이상한 음식 먹이려고 했어요. 뭐? 저 더러운 손으로 만든 거 먹이면 어떡해요. 당장 치워야 해요. 미란의 신호에 남자들이 수아의 노점을 덮쳤다. 천막이 찢어지고 불판이 엎어졌다. 안 돼요. 제발요. 수아가 비명을 질렀지만 미란은 수아의 머리채를 잡아챘다. 넌 여기서 영업하면 안 돼. 알겠어? 다시는 내 눈앞에 나타나지 마. 쩡 마이너스. 머리채가 잡아당겨지면서 수아의 목걸이가 끊어졌다. 펜던트가 바닥에 떨어지며 찰칵 소리를 냈다. 강 회장이 그것을 집어들었다. 펜던트 안의 사진. 젊은 시절의 아들 부부와 갓난아기. 그리고 수아의 찢어진 옷 사이로 보이는 목덜미의 붉은 초승달점. 수아. 강 회장의 입에서 떨리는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내가 정말 내 손녀 수아란 말이냐? 수아는 영문도 모른 채 눈물만 흘렸다. 그 모습을 본 미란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안 돼. 이럴 순 없어. 아빠, 저의 말 믿으시는 거예요? 미란이 다급하게 끼어들었다. 창백한 얼굴로 강 회장의 팔을 붙잡았다. 사기꾼이에요. 요즘 이런 애들 많아요. SNS에서 정보 빼내서 재벌집 흉내 내는 거라고요. 닥쳐. 강 회장의 호통에 미란이 움찔했다. 강 회장은 떨리는 손으로 수아를 일으켜 세웠다. 그리고 목덜미의 붉은 점을 확인했다. 초승달 모양, 정확히 오른쪽 목덜미 아래. 죽은 며느리가 출산 직후 전화로 말했던 그대로. 수아야. 강 회장의 목소리가 갈라졌다. 할아버지가 너무 늦었구나. 미안하다. 할아버지. 수아는 혼란스러운 눈으로 강 회장을 바라봤다. 내 엄마 아빠 이름이 뭐냐? 혹시 강준혁, 이은서 아니냐? 수아의 눈이 커졌다. 어떻게 아세요? 그 말에 강 회장의 눈에서 폭포수 같은 눈물이 쏟아졌다. 내 아들이다. 내 아빠가 내 아들이란 말이야. 너는 내 손녀야, 수아야.
쿵 마이너스. 강 회장이 그 자리에 무릎을 꿇었다. 대한민국 최고의 재벌이 차가운 거리 바닥에 무릎을 꿇고 소녀 앞에서 오열했다. 미안하다. 할아버지가 내 엄마를 쫓아냈어. 가난하다고, 집안이 변변찮다고. 그래놓고 20년을 찾았단다. 너를 찾아서. 할아버지. 수아도 눈물을 쏟았다. 평생 혼자였던 소녀에게 혈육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간절했던가. 으아악. 미란이 비명을 질렀다. 말도 안 돼. 저 애는 고아원에서 죽었다고 했어요. 죽었다고. 순간 거리가 얼어붙었다. 강 회장이 천천히 고개를 돌렸다. 그의 눈빛은 맹수보다 날카로웠다. 뭐라고 했나? 아, 아니. 그게 죽었다고 했다고? 넌 어떻게 알고 있지? 내가 수아를 찾는다는 걸 알면서도 왜 단 한 번도 그 말을 하지 않았나? 미란의 얼굴에서 핏기가 싹 가셨다. 비서실장. 강 회장의 외침에 검은 정장의 남자가 달려왔다. 20년 전 교통사고 기록을 다시 조사하게. 그리고 당시 고아원 관계자 명단을 전부 확보해. 지금 당장. 알겠습니다, 회장님. 아빠, 제발. 오해예요. 넌 이미 끝났어. 강 회장이 차갑게 말했다. 20년 전 그날 밤 내가 뭘 했는지 다 밝혀낼 거다. 만약 내 며느리와 손녀에게 손이라도 댔다면. 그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분노로 온몸이 떨렸다. 하윤아. 강 회장이 손자를 불렀다. 누나 손 잡아드려라. 이제 누나는 우리 가족이란다. 네. 하윤이가 환하게 웃으며 수아의 손을 잡았다. 그 작은 손의 온기에 수아는 비로소 무너져 내렸다. 할아버지, 저 정말, 뭐냐? 이제 괜찮다. 할아버지가 지켜줄게. 다시는 너를 놓지 않을 거야. 강 회장의 품에 안긴 수아는 평생 처음으로 가족의 온기를 느꼈다. 그 뒤로 미란은 그림자처럼 사라졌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진짜 지옥은 이제부터였다. 3일 후 강 회장 저택.
회장님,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비서실장이 두꺼운 서류 뭉치를 내밀었다. 강 회장의 손이 서류를 펼치는 순간 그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이런. 20년 전 그날 밤의 진실이 낱낱이 적혀 있었다. 교통사고는 사고가 아니었다. 조미란이 고용한 운전기사가 일부러 며느리의 차를 들이받았다. 며느리는 그 자리에서 사망했고 갓난아기 수아는 기적적으로 살아남았다. 하지만 미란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병원에서 빼돌린 수아를 외딴 고아원에 유기했고 원장에게 거액을 주며 입을 막았다. 그리고 강 회장에게는 아이도 함께 죽었다고 거짓 증언을 했다. 조미란. 인연이. 강 회장의 손에서 서류가 떨어졌다. 비서실장, 당장 변호사를 부르게. 살인교사, 유기, 위증. 적용 가능한 죄목을 전부 걸어. 알겠습니다. 그리고 강 회장의 눈빛이 차갑게 가라앉았다. 내 재산 상속 명단에서 조미란의 이름을 지워. 단 한 푼도 남기지 말고. 같은 시각 조미란의 펜트하우스. 안 돼, 안 돼. 미란은 소파에 쓰러져 손톱을 물어뜯고 있었다. 휴대폰은 울려대지만 받을 수가 없었다. 변호사도 친구들도 모두 연락을 끊었다. 강 회장의 압력이었다. 삐빅 마이너스. 현관 비밀번호가 눌리는 소리에 미란이 벌떡 일어났다. 누구세요? 문이 열리며 검은 정장의 남자들이 들어왔다. 강 회장의 경호원들이었다. 조미란 씨 나오시죠. 회장님께서 찾으십니다. 싫어. 나 안 나가. 미란이 비명을 질렀지만 경호원들은 냉정하게 그녀의 팔을 잡았다. 강제 집행영장입니다. 이 집은 이제 강수아 양의 소유입니다. 뭐? 20년 전 상속 규정에 따라 강준혁 씨의 재산은 적법한 상속인인 딸 강수아 양에게 귀속됩니다. 당신은 불법 점유자입니다. 미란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었다. 강 회장 저택, 응접실.
들어오너라. 강 회장의 차가운 목소리에 끌려온 미란이 비틀거리며 들어왔다. 그 옆에는 수아가 조용히 서 있었다. 아빠, 제발 한 번만. 입 닥쳐. 강 회장이 서류를 미란 앞에 던졌다. 20년 전 내가 한 짓들이다. 살인교사, 영아유기, 사문서 위조, 위증. 변명해봐라. 미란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내가 만약 진심으로 뉘우친다면 나도 생각을 해볼 수 있다. 강 회장이 말했다. 수아에게 무릎 꿇고 빌어라. 그리고 내가 한 짓을 하나하나 자백해라. 그러면 징역 20년으로 선처해주마. 20년? 아니면 무기징역이든 원하는 대로 해라. 미란의 다리가 풀렸다. 쿵 마이너스. 그녀는 수아 앞에 무릎을 꿇었다. 자존심 강했던 여자의 눈에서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다. 미안해. 미안해. 하지만 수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담담한 눈으로 미란을 내려다볼 뿐이었다. 20년간 쌓인 고통은 그 어떤 사과로도 지워지지 않았다. 경찰에 연락하게. 강 회장의 한마디에 미란은 그대로 끌려나갔다. 수아는 창밖을 바라봤다. 저 멀리 자신이 붕어빵을 팔던 거리가 보였다. 할아버지. 응? 저, 이제 정말 괜찮은 건가요? 강 회장이 수아의 어깨를 감싸 안았다. 오냐? 이제 시작이란다. 우리 수아가 행복할 시간이. 수아의 눈에서 조용히 눈물이 흘러내렸다. 이번엔 슬픔이 아닌 안도의 눈물이었다. 1년 후, 봄. 수아 누나, 이것 봐. 하윤이가 환하게 웃으며 종이를 흔들었다. 학교 그림 대회 금상 상장이었다. 우와, 하윤아. 정말 잘 그렸네. 수아가 하윤이를 끌어안았다. 아이의 그림 속에는 환하게 웃는 가족이 그려져 있었다. 할아버지, 수아, 하윤이, 그리고 휠체어에 앉은 할머니까지. 할머니한테 보여드리러 가자. 둘은 손을 잡고 정원으로 뛰어갔다. 정원. 할머니, 저 금상 탔어요. 어머, 우리 하윤이 대단한데? 할머니 코가 삐뚤어지겠어. 수아의 할머니는 이제 건강을 많이 회복했다. 정기적인 치료와 좋은 환경 덕분이었다.
그 옆에서 강 회장이 바둑알을 놓으며 웃었다. 이보게 할머니. 이번엔 내가 이긴 것 같은데? 아이고, 회장님도 참. 제가 일부러 봐드리는 거예요. 허허, 그게 말이 되나? 두 노인의 티격태격하는 모습에 수아가 빙그레 웃었다. 1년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풍경이었다. 누나, 오늘도 붕어빵 만들 거예요? 하윤이가 반짝이는 눈으로 물었다. 그럼 오늘은 특별히 초코맛도 만들어 볼까? 와, 좋아요. 저택 주방. 수아는 능숙하게 반죽을 치댔다. 이제는 더 이상 칼바람 속에서 얼어가며 붕어빵을 구울 필요가 없었지만 그녀는 매주 가족들을 위해 붕어빵을 만들었다. 할머니가 전해준 비법, 엄마가 할아버지의 며느리였을 때 배웠던 그 맛. 붕어빵은 수아에게 단순한 간식이 아니었다. 그것은 가족을 이어주는 끈이었고 사랑의 증거였다. 누나, 나도 도와줄게. 하윤이가 작은 손으로 팥소를 떠서 반죽 위에 올렸다. 하윤아, 조금만 넣어. 너무 많으면 터져. 알았어. 노릇노릇하게 구워진 붕어빵에서 고소한 냄새가 퍼졌다. 수아는 갓 구운 붕어빵을 접시에 담아 할아버지께 가져갔다. 할아버지, 드세요. 강 회장이 한 입 베어 물었다. 여전히 그 맛은 20년 전 아내와 며느리가 함께 웃으며 만들던 그 맛이었다. 맛있구나. 강 회장의 눈가가 촉촉해졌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응. 그냥 내 엄마 생각이 나서. 엄마도 너처럼 이렇게 예쁘게 웃으며 붕어빵을 만들었단다. 수아가 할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다. 엄마, 아빠, 보고 계시죠? 수아는 하늘을 올려다봤다. 저 이제 행복해요. 할아버지도 만났고 하윤이도 있고 할머니도 건강해지셨어요. 따스한 봄바람이 수아의 머리카락을 쓸어 넘겼다. 그날 저녁, 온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았다. 수아가 만든 붕어빵이 가득 담긴 접시가 테이블 중앙에 놓였다. 자, 오늘은 하윤이 금상 축하하는 날이니까 건배. 강 회장이 따뜻한 차를 들었다. 건배. 모두가 웃으며 잔을 부딪혔다. 그 순간 수아는 깨달았다.
진짜 행복은 거창한 것이 아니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웃고 따뜻한 밥을 먹고 서로를 걱정해주는 것. 그것이 바로 행복이었다. 수아야. 할아버지가 불렀다. 다음 주에 내 엄마 아빠 묘소에 같이 가자. 함께 인사드리고 싶구나. 네, 할아버지. 수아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 하지만 이번엔 슬픈 눈물이 아니었다. 감사의 눈물이었다. 에필로그. 창밖으로 벚꽃잎이 흩날렸다. 긴 겨울이 지나고 따스한 봄이 찾아왔다. 한때 칼바람 속에서 떨며 붕어빵을 팔던 소녀는 이제 사랑으로 가득한 집에서 환하게 웃고 있었다. 가족이라는 이름의 기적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결말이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을 드렸다면 앞으로도 당신의 나날에 잔잔한 위로가 될 이야기들로 찾아뵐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사연의 주인공을 위한 따뜻한 말씀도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오늘을 늘 응원합니다. 인생 진담이었습니다.